드레스를 차주신 아주 멋진 분들 계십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채영 씨, 그리고 정수경 씨, 황현희 씨, 브라이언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할게요.
오늘 브라이언 씨를 만나고 싶었던 분, 정말 좋아하는 분, 우리 마리안 씨.
아, 진짜요?
팬이에요, 진짜. 그래서 다음 주 기대돼요. 앨범 있으니까.
브라이언 노래 아는 거 있어요?
네, 다 알아요.
어떤 노래?
음. You are my angel.
진짜 팬이에요.
사실은 저도 팬이에요.
팬이에요?
네.
정말?
정말이에요.
지금 막 얼굴이 떨릴 정도로 긴장하고.
진짜요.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I'm missing you.
어, 예전 한 오 년 전인가? 우리 아버지가 귀, 너, 귀, 어느 날 아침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안 들린대, 한쪽 귀가. 그래서 병원 가보니 그걸 물어보니까 면봉을 사용하시냐고 물어봤어요, 의사님께서.
네.
그래서 예, 사용하는데 그 면봉에서 그, 그 면 가루들이 조금씩 귀에 들어간대요.
아,
네.
아, 진짜.
근데 그걸 이십 년 동안 그거 쓰다 보니까 그게 찬 거예요, 귀에.
누적돼서.
네. 근데 아까 도미니크 말한 것처럼 빼니까 까만 게 나오더라고요.
음.
그때부터 아빠는 세상 다 들린대, 다. 진짜로. 그동안 아무것도 안 들리다가 세, 진짜 멀리 있는 사람도 말하는 것까지 다 들린대, 하나하나.
야, 새 인생이 열리신 거네요.
그렇죠.
글립 이거 뭔 뭐 브라이언 씨.
마음에 들어요.
교통카드 같은 거?
교통카드.
네.
어, 일리가 있네요. 예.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다.
예.
안 되는 게.
돈 없을 때 그냥 택시 탈 때 이거 보시면 되고, 버스도 그렇고, 지하철도 그렇고.
아, 교통카드.
그냥 남자.
예, 소리, 잘랑잘랑 소리 나가서 이렇게 안 써요.
이렇게 손으로 잡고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laughs> 아이, 아, 그래도.
아, 걸었어요. 아, 걸었어요.
얘기할, 얘기할 때마다
얘네 돌아가는 저희가 있는 거예요. 수전증이 있는 거야.
아니, 안 들려!
아, 이런 거 터키에서 있어요. 시계를. 시계로 만드는 거. 터키에 있어요.
아, 그거 있다고요? 터키에 있어요? 오, 터키에 있대요.
바꿔줘야 돼.
시계에 있는 게.
여기
시계에 뭐가 있다고? 교통카드가?
기어
씨. 자유바지 괜찮나? 이거 일바지라고들 뭐 지금 그러는데 고무줄바지, 일바지 그러는데 이건
일바지는 너무 좀
근데
자유바지다. 자, 이거 용도를 어떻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까?
꼭 바지로만 사용할 필요 없잖아요.
맞아요.
뭔 말씀이세요?
어떻게?
이렇게 하면 되죠. 이거 바지 있을 때는 액세서리로 이렇게 갖고.
그래, 그것도 괜찮다.
오, 야, 역시 센스가 역시 있어요.
아, 괜찮네요.
예쁘다.
활용 왜 이렇게 돼?
그래, 모자로. 아, 야식의 최고.
자, 여기까지 보고 브라이언 씨 느낌에는 아, 이거일 것이다.
그 메이커 이름 말할 순 없지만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그 밥 있잖아요.
네. 이, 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을 수 있는 밥.
음, 맛있어요. 진짜요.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밥이 더 이렇게 물에 젖어 가버리고.
<laughs> 맛있어요.
밥이 불죠?
물에 젖는 게
뭐야 갑자기 핫도그 써주.
왜, 왜?
아, 내가 나이 많으니까 안 되겠네.
아.
그럼 한번 사주, 써주세요.
아, 내가 형대요, 제가.
브라이언이 형이에요? 어, 그래요?
예, 예.
엘턴 씨보다 형이래요.
아, 그래요?
네.
놀랐어요.
원래 돼지고기. 텔레비전에 동생 나오는 거 보셨어요? 후배분 나오시는 거.
예, 어제 안 그래도 저기 뭐야, 그 오백 원 주고, 예, 그, 예, 예, 맞습니다.
예, 유료로 보셨어요. 어.
예, 재방송을 봤습니다.
예.